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국경에 긴장과 전운이 감돌면서 일촉즉발의 상황까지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우주기술업체인 맥사 테크놀로지가 최근 공개한 위성 영상에 따르면 러시아가 벨라루시 여러 곳에 군대를 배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설리번 백악관 안보보좌관은 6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앞으로 며칠 또는 몇 주 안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수 있다고 밝혔지만 갈등을 피하기 위한 외교적 채널은 여전히 열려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6일 맥사 테크놀로지의 최신 위성 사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서 50km 떨어진 벨라루시와 우크라이나 국경에 많은 육군과 공군 부대가 집결된 모습이 보입니다. 또 지난 4일 위성 사진에는 벨라루시에 있는 러시아군 진영과 주차장, 그리고 포병 배치 지점과 러시아 미사일 발사기, 로켓 발사기 및 공격 항공기가 포착됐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루니넷 비행장에는 지상 공격기 15대와 S-400 지대공 미사일이 있고 옐리스키 인근에는 여러 대의 미사일과 로켓 발사기가 있습니다. 지난 5일 미국 관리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면 침공 시 필요한 병력의 약 70%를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날 미 군부와 정보기관 평가를 인용해 전쟁이 시작되면 러시아군은 48시간 이내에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를 점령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최대 5만 명의 민간인 사상자와 500만 명의 난민이 발생할 수 있어 인도적 위기가 우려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설리번은 우리는 푸틴이 우크라이나에 공격을 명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본다. 러시아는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다. 침공은 내일 당장 또는 몇 주가 걸릴 수도 있다. 푸틴은 이미 군사 배치를 통해 언제든지 우크라이나에 행동을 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 관리들은 모스크바가 우크라이나 국경을 따라 11만 대군을 배치해 이는 2주 안에 충분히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 정보당국은 푸틴이 공격을 결정했는지의 여부를 확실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성사진에 따르면 러시아의 관리들이 말한 1945년 이후 유럽에서 가장 큰 군사작전이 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 관리들은 의원들과 유럽 동맹국들에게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주변에 병력을 계속 정원할 것으로 보이며 파견하는 속도에 따라 2월 중순쯤에는 15만 병력을 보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유럽 정상들이 러시아 모스크바를 방문 중이거나 방문할 예정이며 7일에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푸틴을 만났고 며칠 내로는 독일 총리도 러시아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스크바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으나 안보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일종의 군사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의 안보 요구 중에는 나토가 우크라이나를 영원히 회원국으로 수용하지 않는다는 조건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나토는 이를 수용할 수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 미국이 이끄는 나토가 야금야금 러시아에서 분리된 국가들을 나토 회원국으로 만들고 있는 것에 러시아가 위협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한편 미국과 동맹국들은 러시아의 광범위한 경제 제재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재에는 금융 제재와 수출 통제 조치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월리 아데예모 미 재무차관은 러시아 최대 교역 상대국인 유럽과 달러에 대한 푸틴과 러시아 엘리트들의 의존도를 감안할 때 어떤 제재도 이들에게 큰 타격을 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공의 엄격한 검열 제도는 강도 높은 직업을 만들었습니다. 중국 춘절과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중공 당국의 인터넷 규제가 한 달 동안 이른바 인터넷 환경 정비에 나섰고 각종 사이트를 검열하는 노동자들에게 업무 스트레스를 증가시켰습니다. 어제 7일 유명 웨이보 왕러베이는 여러 네티즌들의 말을 인용해 B점 우한 AI 검열팀장이 설 연휴 기간에 특권을 강요받았습니다. 이에 밤 9시부터 오전 9시까지 강도 높은 업무를 보다가 5일째 되는 날 새벽에 뇌출혈로 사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위 내용에 대해 B점 측은 콘텐츠 보안센터 도문검열부의 동료인 무서무신이 지난 4일 오후 갑자기 몸이 좋지 않아 진료를 받았지만 이날 밤 10시쯤 심각한 뇌출혈로 숨졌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B점 측은 해당 직원이 근무 계획에 따라 정상적으로 출근했다고 밝혔고 피로로 사망했다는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에 많은 네티즌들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제보자는 B점 콘텐츠 보안센터 사장이 고인의 야근 기록을 삭제해 현재 회사 위챗에서 관련 자료를 찾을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사건 직후 웨이보에는 숨진 무서무신의 사촌 여동생이라고 밝힌 사람이 B점사에 가족들에게 위로와 사망 후 수습을 하지 않았다며 따져 물었습니다. 이 네티즌의 설명에 따르면 무서무신은 25세의 외아들로 설 연휴 동안 우한에서 야근을 하고 집에 돌아가지 않았다. 평소 건강검진에 큰 문제가 없었는데 갑자기 뇌출혈이 일어났다라고 말했습니다. 회사의 위챗에 따르면 쓰러진 당일 그의 퇴근 시간은 새벽 4시 42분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네티즌은 B전 검열관의 일의 강도가 매우 높아 야간 근무는 밤 9시부터 아침 9시까지이며 중간중간에 쉬어야 하는데 설 연휴 7일 동안에는 매일 12시간씩 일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설날에 연장 근무를 요구했고 그 기간에는 휴무를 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채용 사이트에서도 B점의 검열 담당관 작업 요구사항에는 야간 근무, 밤샘 근무, 매일 12시간 근무, 하루 일하고 하루 쉰다 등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중공 당국은 최근 몇 년 동안 이른바 사이버 공간을 통제하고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각종 인터넷 플랫폼이 여러 차례 정부에 불려가 시정명령을 받았습니다. 기업들은 온라인 게시물을 검열하기 위해 많은 수의 감독관과 검열관을 채용해야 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류리펑 전 시나닷컴 웨이보 콘텐츠 검열관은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현재 플랫폼에 있는 민간 어휘는 적게는 5,000개에서 많게는 수십만 개에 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과학기술회사의 자체 검사 외에도 중공은 사이버 경찰을 설치하여 인터넷 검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국 일부 지역에서 유언비어 확인을 하는 여성 사이버 경찰은 언론 검열에 바빠 하루에 4시간밖에 자지 못한다고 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